상당히 지금 올림픽 기간 중에 상당히 쇼킹한 트레이드 같아요. 그런데 깊이 더 들어가 보면 서로 양 팀이 윈윈하는 트레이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선 LG 입장에서 보면 지금 뭐 임찬규 선수도 구속이 올라와 있고 이민호 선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선발진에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LG는 투수 쪽보다는 불펜과 마무리도 강하고, 그러면 이제 타자 쪽에 눈을 돌려야 되는데 사실은 라인업에서 전체적으로 득점권 타율도 낮고 굉장히 공격력이 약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특히 이루수에서 지금 공격력이 좀 떨어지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서건창 선수를 영입을 해서 이루수를 맡기고 타순이 어디를 들어가도 서건창 선수가 자기 몫을 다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LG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매우 공격력이 있는 선수가 특히 내야수에서 있는 선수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LG로서는 뭐 손해볼 것이 없는 그런 트레이드가 된 것 같고요. 키움 입장으로 들어가 보면 키움이 지금 선발 투수들이 어느 정도로 좀 갖춰져 있다고 해도 안우진 사태가 터졌죠. 그러면서 선발 투수가 필요한데 지금 브리검 선수도 와이프가 상당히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 호전이 지금 안 된다고 하기 때문에 매우 좀 불안하게 지금 후반기를 맞이하는 상황에서 선발 투수가 필요하다. 그렇게 보면 만약에 선발 투수가 없으면 이승호 선수를 다시 불펜에서 선발로 전환을 시켜야 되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키움은 선발 투수가 필요했었다. 그렇게 보면 양 팀이 상당히 윈윈하는 그런 트레이드가 되지 않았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트레이드가 무게감 있는 선수들이 트레이드가 됐는데 서로 양 팀이 지금 현 시점에서 매우 필요한 양 선수가 다 필요하다. 그 요소요소에서. 그래서 상당히 좋은 트레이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공격이라는 것은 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사실은 양 선수를 두 선수를 장단점을 비교를 해보면 정찬헌 선수도 꾸준하게 선발 로테이션을 들어갈 수 있는 체력인 것이 아니고 서건창 선수는 수비에서 사실은 약간의 아쉬움이 있는 선수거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LG가 처해 있는 현실, 키움이 처해 있는 현실에 딱 부합되는 선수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건창 선수가 지금 공격력이 떨어져 있다고 해도 지금 LG 트윈스 이루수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비 문제는 이제 LG 트윈스가 또 데리고 가서 서건창 선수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고요. 정찬헌 선수는 반대로 선발 로테이션을 과연 얼마나 잘 지켜가면서 선발 역할을 해줄 것이냐. 그 건강 문제가 발목을 잡을 것이냐 안 잡을 것이냐 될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정찬헌 선수는 LG 트윈스에서 키움 히어로즈로 갔기 때문에 심리적인 어떤 박탈감도 좀 빨리 이겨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서건창 선수는 지금 올해 FA예요. 그러니까 키움 히어로즈 내에서는 서건창 선수가 FA 되는 것까지도 감안을 해서 트레이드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LG가 그걸 모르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당장 지금 공격력을 보강하지 않으면 대권을 거머쥘 수 없다는 어떤 절박감이 있기 때문에 이 트레이드가 성사가 됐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문제는 이제 브리검 선수가 어느 시점에서 돌아오느냐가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안우진 선수의 사태가 터져서 안우진 선수가 경기를 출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정찬헌 선수가 그 역할까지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키움이 경기력이 지금 들쑥날쑥하는 부분은 젊은 선수들이 많고 경험이 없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주요 선수들이 빠져나갔고 박병호 선수가 예년 같지 않고 타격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중심 역할을 해줘야 되는 박병호 선수마저 그런 상태에서 서건창 선수도 싹 그렇게 예년 같지 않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경기력이 들쑥날쑥 했는데 우선은 그렇게 되더라도 좋을 때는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키움 히어로즈가 공격력이 우선은 싸움을 할 수 있는, 경기를 할 수 있는 선발 투수가 필요했을 것이다. 그러면 정찬헌 선수가 돌아와서 지금 빠져 있는 선발진들의 역할을 정찬헌 선수가 어느 정도는 좀 해줘야 될 것이다. 그래야 키움 히어로즈가 성적을 더 끌어올릴 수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 계속 중하위권에 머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서건창 선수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제 트레이드가 돼서 이루수를 맡아줘야 되고 또 그걸 공격력을 원하게 수비 쪽에 초점을 맞춰준다기보다는 공격력에 초점이 맞춰주면서 내야수여서 특히 또 이루수였기 때문에 LG가 그동안에 계속 이루수 쪽에서 공격력이 약한 선수가 지금 맡고 있었기 때문에 이영빈 선수도 이루수를 시켜보고 정주현 선수도 시켜보고 막 여러 선수들을 지금 돌아가면서 기용을 하는데 그것이 다 실패로 돌아가고 있고 앞으로 큰 경기에 갔을 때도 이거 대단히 큰 문제가 된다. 공격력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득점권 타율도 지금 최하에 머물러 있는 그런 상황에서 공격력을 보강하지 않으면 단기전에 가서도 LG 트윈스가 원하는 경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런데 아마 초점이 맞춰서 서건창 선수가 온 것 같아요. 그러면 서건창 선수는 공격력에서 키움 히어로즈에서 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분위기가 반전이 되고 또 뭔가 또 의욕을 가지고 하면 좀 더 나아지지 않겠는가. 선수들 뭐 트레이드 해가 되면 뭐 잘 된 선수도 있고 못 된 선수도 있는데 서건창 선수는 FA를 하기 위해서 FA가 돼서 뭔가를 크게 야망을 가지고 올 시즌을 데뷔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LG 트윈스로 이적한 부분이 본인에게 동기부여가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드네요.